할렐루야! 멜번 한인장로교회 성경 통독반에 오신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10번째 강의인 룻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룻기의 제목의 명칭은요, 히브리어 성경, 헬라어 성경, 영어 성경, 한글 성경 모두 다 주인공 룻의 이름을 따서 제목을 이렇게 룻의 이름을 담아서 지었습니다. 저자는 사사기와 마찬가지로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룻기 4장에 다윗의 이름이 등장하는 것으로 보아서 이 룻기를 지은 사람은 다윗 시대를 살았던 사람으로 우리가 추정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 룻기를 히브리어 성경은 성문서로 구분을 합니다. 성문서는 보통은 시편, 잠언, 아가서와 같이 시문학을 보통은 성문서로 구분을 하는데, 이 룻기를 히브리인들은 잠언의 뒤에 붙여서 이제 77절이라는 명절에 이 성문서를 회당에 모여서 함께 읽었습니다. 그래서 잠언의 거의 마지막에 현숙한 여인에 대해서 가르침이 등장하는데, 그 잠언에 연결해서 룻이라는 여인이 이 현숙한 여인의 좋은 모델로 소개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히브리어 성경을 편집할 때에 룻기를 성문서로 구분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헬라어 성경인 70인역은요, 이 성경들을 번역을 할 때에 특별히 룻기를 역사서로 분류를 해서 사사기와 그리고 사무엘서의 사이에 놓게 됩니다. 이 룻기의 기록의 목적은요, 이방에 보잘것없고 비천한 여인이었던 룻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의 반열에 들게 되었으며 마침내 메시아의 조상이 되는가를 보여주는 것인 동시에 그러한 사건들을 통해서 무가치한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이 얼마나 지극한지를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신실하신 은혜, 이것을 히브리어로 헤세드라고 하는데 이 헤세드 사상이 룻기에 가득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방인도 룻과 같은 이방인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이 책을 통해서 알 수 있고요. 그리고 또한 다윗 왕가의 서론, 다윗 왕가가 어떻게 출발했는가에 대해서도 우리가 룻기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먼저 룻기를 들어가기 앞서서 우리가 배경 지식을 조금 알아야 되겠습니다. 먼저 이 룻기가 사사기와 어떻게 연결이 되는가, 그리고 또한 엘리멜렉의 가족이 모압으로 갔다는 것의 의미는 또한 어떤 의미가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먼저 사사기와의 연결점입니다.
우리가 사사기를 지난주에 공부를 할 때에 마지막에 우리가 조금은 익숙하지 않은 이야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그것이 17장부터 등장하는 미가라는 사람 집에 사적으로 고용되었던 제사장. 그 제사장이 어디 지역 출신이냐를 따라가 보니까 그 제사장이 베들레헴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스토리가 등장하는데요. 레위 사람이 베들레헴 지역에 있었던 여자를 자신의 첩으로 들이는 사건이었는데 결국 그 첩이 이제 베냐민 지파의 땅에 갔을 때에 강간을 당하고 죽게 되죠. 네, 그때 등장했던 레위인의 첩이 또한 베들레헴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살펴본 대로 베들레헴이 지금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미지는 긍정적인 이미지가 아니라 부정적인 이미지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엘리멜렉이라는 가족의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데 엘리멜렉 또한 베들레헴이라는 지역에 살고 있습니다. 이 베들레헴의 뜻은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떡집 혹은 빵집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떡과 빵이 많아야 할, 그 곡식들이 많아야 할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게 되고, 그래서 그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은요, 이제 떡집을 떠나서, 하나님의 집을 떠나서 이제 모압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모압에서 엘리멜렉도 죽고, 그리고 엘리멜렉의 아들이었던 기룐과 말론도 죽게 됩니다. 엘리멜렉의 와이프였던 나오미의 입장에서는 정말 어처구니 없고 청천벽력 같은 그러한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바로 이 엘리멜렉 그리고 나오미 이 가정을 통해서 이 가정이 어떻게 깨어지고 어떻게 바닥을 치느냐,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이스라엘이 얼마나 지금 망가져 있는가를 또한 알 수 있는데, 왜냐하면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의 이름의 뜻은요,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엘리멜렉, 하나님께서 왕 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하는 그 사람이 이스라엘을 떠나서 모압으로, 그래서 사람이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한 결과로 이 엘리멜렉의 가정이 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모압으로 떠났습니다. 모압으로 떠났다는 것의 의미를 한번 살펴보면, 이스라엘은요, 이스라엘 땅은 하나의 거대한 성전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서를 여러분 한번 떠올려 보실 때에 여호수아가 모압 평지에서 이제 이스라엘로 들어오게 될 때에 요단강 동편에서 요단강 서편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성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때에 성전을 출입하는 문은요, 항상 동문입니다. 그래서 동쪽에서 서쪽으로 들어가는 모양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밑에서 남쪽에서 북쪽으로 올라오는 그러한 모양새가 아니라 요단강을 건너는 동쪽에서 서쪽으로 들어가는 모양으로 가나안 땅 정복을 시작하셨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땅은요, 하나의 거대한 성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이 성전을요, 여호수아가 동에서 서로 들어온 것과는 반대로 엘리멜렉의 가정은요, 서에서 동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것은 성전을 떠났다라는 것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또한 하나님을 떠났다라는 것의 의미를 또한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용을 살펴보면요, 나오미 가정의 어려움이 1장에 등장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그리고 또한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엘리멜렉이 베들레헴에서 흉년이 들자 모압으로 떠납니다. 그런데 그 모압에서 자녀였던 기론과 말론이 그 나라의 모압 여인들을 만나서 결혼을 했죠. 그런데 아이가 생기지 않았고 그 과정에서 엘리멜렉도 기론도 말론도 다 죽게 됩니다. 그러자 이제 나오미와 두 며느리만 남게 됩니다. 오르바와 룻이 남게 되는데 오르바는 자기의 집으로 돌아갔고요. 룻은 위대한 신앙의 고백을 하는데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다. 나는 어머니가 가는 곳에 따라가겠다라는 믿음의 고백과 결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때에 이제 룻과 보아스가 밭에서 만나게 되고요. 그리고 이 룻과 보아스가 가까워지면서 그리고 기업 무를 자의 그런 의무가 등장을 하고, 그리고 결국에는 룻과 보아스가 결혼을 하고 마지막에 다윗 왕가의 족보가 나오게 됩니다. 이 룻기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핵심 포인트는요, 하나님의 은혜, 헤세드, 그리고 회복, 기업 무르는 자, 이 세 가지를 핵심 포인트로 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먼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시면요. 하나님의 은혜, 룻기 2장 15절에서 16절 말씀을 보시면요. 룻이 이삭을 주우러 가려고 일어서자 보아스가 젊은 남자 일꾼들에게 일렀다. 저 여인이 이삭을 주울 때는 곡식단 사이에서도 줍도록 하게. 자네들은 저 여인을 괴롭히지 말게. 그를 나무라지 말고 오히려 단에서 조금씩 이삭을 뽑아 흘려서 그 여인이 줍도록 해주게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보아스를 통해서 룻과 그리고 나오미를 이렇게 구원하시고 함께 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룻기에서 하나님의 존재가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물론 룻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이 나오기는 하지만 앞에서 우리가 살펴보았던 창세기부터 사사기에서는 하나님의 존재가 분명하게 등장을 합니다. 사람들 앞에 등장하시기도 하고 말씀을 통해서도 등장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룻기에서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도 없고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시는 것도 없지만 하나님이 보아스라는 한 사람을 통해서 룻에게 그리고 나오미에게 함께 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나오미 가정이 어떻게 회복되느냐를 우리가 이 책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나오미가 베들레헴으로 이제 돌아왔을 때는 과부의 신분, 그리고 아들들도 다 죽은 그러한 비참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오미가 스스로 어떻게 이야기하냐면요, 자신의 이름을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고 이제 나를 마라라고 불러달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오미라는 이름의 뜻은요, 즐거움, 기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마라라는 뜻은요, 쓰다 혹은 괴로움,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 쓰고 괴로운 지금 나오미의 이런 상황과 이런 형편을 하나님께서 룻과 또한 보아스를 통해서 회복시키셨고요. 그래서 룻기 4장 16절 17절에 보면 이제 룻의 아이를 나오미가 안고 어머니 노릇을 하면서 이웃 여인들이 나오미가 아들을 보았다 하고 환호를 합니다. 이제 나오미의 이름대로 즐거움과 기쁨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또한 중요한 것 중에 이제 기업 물을 자가 나오는데요. 레위기에서 말씀하신 기업 물음에 대해서 등장을 합니다. 이 기업 물음은요, 친족의 땅에 대해서 이제 가난한 친족의 땅을 다시 사주어야 하고요. 그리고 친족이 노예가 되었을 때 그에 따르는 돈을 지불하고 그를 자유하게 해줄 의무가 있었고, 또한 어떠한 부당한 피해를 입은 친족을 대신해서 복수를 해야 하는 의무가 있었으며, 그리고 친족이 자녀 없이 죽었을 경우에 그 과부와 결혼을 해서 자녀를 낳아주고 그 자녀를 그 죽은 친족의 족보에 올려야 하는 의무가 있었습니다. 이 엘리멜렉 가정에는요, 보아스보다 더 가까운 친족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요, 자신이 경제적 피해를 입을 것을 염려해서 그 책임을 보아스에게 넘기게 됩니다. 보아스는 이 책임을 다함으로써 다윗 왕가의 조상으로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는 그러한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보아스보다 가까웠던 이 사람이 이러한 말을 하죠. 그런 조건이라면 나는 지방관으로서 책임을 질 수 없다. 잘못하다가는 내 재산만 축나겠다. 그래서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는 이러한 모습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룻기에서 그래서 찾아볼 수 있는 그리스도는요, 바로 기업 무를 자 보아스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아스가 룻을 위해서 기업을 물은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업을 물으셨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의 죄값을 우리 스스로 치를 능력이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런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루어 주시면서 우리에게 생명과 또한 자유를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룻기는요, 여러분이 이해하기에 어려운 책이 아닐 줄로 제가 생각이 듭니다. 양도 상대적으로 다른 책들보다 굉장히 적은 4장밖에 되지 않고요. 그리고 스토리 위주로 이 이야기가 흘러가기 때문에 이 스토리만 잘 이해한다면 이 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시는지 여러분이 잘 캐치하실 줄로 제가 생각이 듭니다. 오늘 중요한 이 사상이 기업 물을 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상이 이 룻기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였습니다. 우리는 죄인이었습니다. 우리 스스로 우리의 죄값을 치를 수 없었습니다. 마치 룻이 또한 나오미가 자신의 스스로 자신들의 경제활동 혹은 자신들의 양식을 스스로 해결할 수 없었듯이 우리는 스스로 우리의 죄값을 해결할 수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기업 물을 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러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자유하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스스로 생명을 얻고 우리 스스로 자유를 쟁취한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한없는 은혜, 헤세드로 말미암아 우리는 자유와 생명을 얻게 되었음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룻기에서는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쉽게, 정말 정말 간단하게 우리가 이 보아스의 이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룻기를 묵상을 하시면서 예수님에 대한 감사와 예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달으시기를 바라면서 이 통독을 계속해서 힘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